일단 무서우니까 불 다시. 불이 안 켜져요. 자, 이천육 년 팔월 삼십일일 기숙사 딸린 명문고 학생치고 웨이라이트 우-, 우등생들은 사실 우등해진데 별 관심 없는 모양이다. 오늘 레슬리 선생님 독후바, 독후감 숙제를 하러 학교 도서관에 가봤다. 두 가지 사실에 놀랐다. 일. 내가 전에 다니던 학교에 비해서 도서관이 훨씬 크다. 여기서 사람 하나 실종될 수도 있겠다. 이. 도서관에 애들이 전혀 찾아온다는 느낌이, 아니, 전혀 안 찾아온다는 느낌이 강하게 든다. 혹시 실종될까봐? 도서관이 너무 깨끗하다. 책도 거의 사람 손을 안 탄 것 같다. 스테이시는 독후감 쓸 책을 고를 생각이라도 했을까? 온종일 지 남친 카일 문신 감상하느라 그럴 시간이 있으려나 모르겠다. 설마 카일이 대신, 대신해주길 바라는 건 아니겠지? 설마! 지금까지 관찰한 바에 따르면 카일은 스테이시 입에서 나오는 말에 대꾸하느라 바쁘거나 운동하는 자기 친구 이름이 브라이언이던가? 랑 뭐 하느라 바쁘거나 둘 중 하나였다. 그런데 퍽이나. 역시 웨이라이트 고교생의 고교의 앞날을 걱정할 시간에 나 자신에게나 신경 쓰는 편이 나을 것 같다. 이때는, 어, 이때는 스테이, 어, 브라이언에 대해서는 잘 모르고 있었네요. 이, 이 시절만 해도. 아, 읽을 게 너무 많아. 목 아파. 물 좀 많이 마셔야겠어요. 아, 목이 너무 힘들어. 말은 필요 없어. 두 눈을 열어. 네 눈에서 흘러나오는 가장 예쁜 사랑 노래. 그러니 뒤로 돌아. 내게 노래해줘. 싫어요. 안 돌, 안 돌래. 안 돌래. 안 돌, 안 돌래요. 어, 아, 이거 종이가 아까 그것들이 계속 여기 붙는 거구나. 아까 읽었던 그 일기 같은 것들. 그렇구나. 음, 그렇구나. 그렇구나. 음, 그렇구나. 아하. 아, 나도 뒤돌기 싫어. <laughs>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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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무서워, 무서워요. 엄마, 나 너무 무서워. 너 누구야? 너 누구야? 너무 무서워. 아, 잠깐만. 나 지금까지 했던 게임들 중에서 제일 무서워. 미쳐버릴 것 같아. 모기가, 모기가, 모기가. 아, 나 진짜 미쳐버릴 것 같아. 지금까지 했던 공포 게임들 중에서 제일 무서워. 아, 가, 갔다? 갔어? 내 방 난장판 됐네. 아이고, 내 방 난장판 됐네. 구멍을 덮어. 내 얼굴을 못 보게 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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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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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쩌라고, 어쩌라고, 뭐, 어쩌라고, 어떡하라고, 어쩌라고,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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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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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데, 뭐, 뭔데, 뭐, 뭔데, 뭐, 뭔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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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뭐, 어떡하라고, 어쩌라고, 왜 점점 빨라지는데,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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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떡하라고, 뭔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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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짓말들을 찾아내, 거짓말, 거짓말, 뭔 거짓말, 뭔 거짓말, 뭔 거짓말, 뭔 소리야, 뭘 하는, 뭘 하는 건지 난 잘 모르겠는데 제발 그러지 말아주세요. 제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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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뭘 해야 되는 건데요? 뭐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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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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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 이런 걸 찾아야 되는구나. 어, 쿨함, 쿨함. 어.
아, 아, 싫어. 그만할래. 나 이 게임 그만하고 싶어. <laughs> 나 이 게임 그만하고 싶어. 안 할래. 안 할래. 안 할래. 나 이 게임 그만하고 싶어. 아, 나 너무 무섭고. 싫어. 그만하고 싶어. 아, 아, 진짜 하기 싫어. 그만하고 싶어. 자, 일단 이거 하나. 자, 그리고, 어, 이거 화장실에 뭐가 있지 않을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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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딨니? 어, 내가 미안해. 제발. 찰칵찰칵 그만해주지 않을래? 난 너무, 소리, 소리, 어, 어, 여기 뭐 있어요? 어, 믿음직한 친구. 어, 그리고, 어, 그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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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싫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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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지 마, 제발, 그러지 말아줘, 제발, 제발, 하나만 더, 하나만 더, 제발 하나만 더, 제발 하나만 더, 제발 하나만 더, 제발 하나만 더, 열려, 열리라고, 열리란 말이야. 비한테 전화를 걸었을 때마다 진짜로 말을 꺼내보고 싶었어. 가슴이 불타는, 불타는 듯 하던 그 느낌을 잊을 수 없어. 빨갛게 불타던 그 느낌. 빨갛게, 빨갛게, 빨갛게. 펜을 쥐고, 아니, 펜, 펜을 쥐고, 쥐고 싶은데? 펜이 안 쥐어주는데? 펜이 안 쥐어지는데? 빨갛게. 고개가 더 안 돌아가져서 펜이 안 쥐어지는데? 이렇게 해서 펜이 안 쥐어지는데? 빨갛게 물들어버린 나의 그 사랑. 그냥 넘어가나? 넘어가는구나. 미안. 미친 듯 빨갛게. 사방이 온통 빨갛게. 샘 브라이언 에스비. 애가, 애가 어떻게 몇 년 동안 이렇게, 애가 어떻게 이렇게 몇 년 동안 이렇게 흑화가, 어떻게 이렇게까지 흑화했지, 애가? 어떡하라고. 어떡하라고. 사방이 온통 새빨간. 시작한 건 마무리 지어야지? 시작한 건, 아, 저기 뭐가 있네? 펜 가지고 저기다가 쓰라는 건가?
두근거리는데? 아. 어? 왜? 아.